백신 바이러스 연구소에 대해서
중국 바이러스 연구소 뭐 이렇게 둔갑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봅니다.
정부 공공기관 유치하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 21세기 4차 산업혁명 시대는 석유보다도 더 큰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앞장서서 뛰고 있습니다.
몇 개?
최소 두세 개 정도. 좋아요, 구독!
채널이바구 이제 또 시작이 됐습니다. 저희들은 나오십니다. 나오는 대로 막 씨부립니다. 자, 이재영 양산갑 지역위원장, 더불어민주당 지역위원장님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뭐 낙선한 이후에 활약이 대단하시더군요. 지역에서 통닭도 드시고 돼지국밥도 드시고 먹방으로 이렇게 많이 지역민들에게 다가가시는 모양이죠.
제가 뭐 학자 출신이다 보니 딱딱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좀 탈피해야 되지 않겠느냐.
예. 지금도 굉장히 딱딱하세요.
아, 그렇습니까?
예. <laughs>
사실 뭐 알고 보면 그렇진 않은데 특히 요즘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영세 상인들이 어렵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소비도 좀 진작시키기 위해서 뭐 그런 행사를 했었죠.
자, 이제 훅 들어갑니다.
예.
예. 위원장님 지역에 바이러스 연구소를 세우겠다 해서 이 코로나19로 전 국민이 지금 고통을 받고 있는 이 시기에
예. 원래는 한.중.일 3개국 국제 백신 혹은 바이러스 연구소로 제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
예. 예.
근데 그것이 갑자기 우한 바이러스, 중국 바이러스 연구소 뭐 이렇게 둔갑이 된 것 같아요. 잘못.
그러니까 바이러스를 연구를 해야 백신을 개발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바이러스를 연구하는 것은 백신이나 그게 맞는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서 아주 그 고급 인력들이 모여서 이제 연구하는 그런 장소다.
예. 양산 시민들이 지금 걱정한 거는 그렇게 연구하는 거는 좋은데 혹시 이게 잘못해가지고 지역에 확 퍼지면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동안에 무슨 뭐 바이러스가 밖으로 퍼져서 문제가 된 것으로 보고된 것은 하나도 없어요, 아직까지는.
아직은 없죠. 예, 예.
예. 이 음압 장치를 잘 해서 그 속에서 바이러스를 연구하기 때문에 밖으로 퍼져나갈 위험성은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만약에 이런 문제가 제기된다면 토론회라든가 공론화를 통해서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단점이 있고 또 어떤 위험이 있고 또 좋은 점이 있는지 뭐 충분하게 좀 전문가를 통해서 이야기가 되고 그러면 충분히 또 시민들이 상식적으로 납득하실 수 있지 않겠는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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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럼 위원장님 보시기에 그게 들어올 가능성 현재 몇 프로입니까?
10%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 된다. 뭐 양산에 좀 이렇게 뭐 정부 공공기관 좀 이렇게 유치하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지속적으로 성장 가능하기 위해서는 우리 양산 경제가 새로운 돌파구가 필요한데 기존에 없던 것을 새로 만드는 것도 중요하고 공공기관 2차 이전이 지금 시작되기 때문에 우리 양산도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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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한 몇 개 정도 유치가 가능하겠습니까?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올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최소 두세 개 정도, 서너 개 정도는 좀 왔으면 좋겠다.
두세 개에서 서너 개 왔으면 좋겠다.
예, 예, 그렇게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세 개 정도만.
예.
총선 때도 제 우선 공약 중에 하나가 국가 데이터 센터를 유치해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겠다.
예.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지금 21세기 4차 산업혁명 시대는 데이터가 석유보다도 더 큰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그런 분야입니다.
예.
센터를 만들면 거기에 이제 데이터를 수집하고 가공하고 또 유통하고 또 보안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예.
큰 산업이 될 수 있거든요.
예.
그럼 고급 인재들이 많이 몰리게 되고 또 관련 산업들을 키울 수가 있는데 그런 게 이제 좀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예. 예.
왜냐하면 울산 뭐 자동차, 거제 조선, 근데 양산이라면 뭐가 떠오르는 게 잘 없죠, 아직까지.
예. 아직은 없죠.
근데 이제 동남권 이 산업벨트라는 것이 자동차 부품을 제조하는 중소기업이 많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가고 수소차로 가지 않습니까? 기존 부품 만드는 공장들이 이제 쇠퇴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 양산 이 자동차 부품 벨트에 전기연구원이 오면 그게 대학이 있습니다.
네.
그럼 거기에 우수한 인력들이 이런 것을 개발해서 차세대 성장 동력을 준비하는 그런 것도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질병관리청으로 승격되면서 권역별 질병대응센터가 설치됩니다.
예. 예. 예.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부산에 올 가능성이 많은데 부산대병원의 감염병 전문 병원이 들어오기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질병대응센터가 생기고 수의학이라든가 이런 그 과가 또 생기고 의약품 제조 뭐 이런 걸 할 수 있다면 참 금상첨화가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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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부산에 올 게 양산에 간다. 이건 뭐. 예.
좋아요, 구독! 사실 여야를 떠나서 우리가 그런 협의체를 하나 만들어서 함께 노력하면 좋지 않겠느냐.
예.
양산을 알리고 양산을 국제화시키는, 저는 세계 7대 경제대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확신을 양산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여기 뿌리박고.
그러면 사랑의 메시지 영상 편지 한 번만.
여보,